아, 여긴 어디지? 깼어. 몸은 좀 어때? 괜찮아요. 사실은 아무 말 하지 말고 푹 쉬거라. 대충 이야기는 들었다. 네.
실망이군요. 여지껏 그런 적은 없었는데.
내가 방심해서 그래. 실수한 거야. 한 번만 더 기회를 줘, 케이.
네, 한 번 더 기회를 드리죠.
고마워.
그럼 전 이만. 아참, 수고비.
역시 K는 달라.
여기 있습니다. 수고비.
고마워, K.
다음 기회는 없습니다. 확실히 처리하세요.
알았어. 나만 믿으라고.
이 새끼 잡초 같은 녀석. 아예 뿌리까지 뽑아주겠어요.
그리고 K가 눈이 뒤집혔어.
케이, 도대체 왜 전화를 안 받는 거야? 제이? 제이가 왜? 병원에 있을 이유가 없는데. 잘 어울리네.
<laughs> 재밌다, 그치?
응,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
에이, 깨끗하게, 깨끗하게, 깨끗하게. 오늘 반가운 손님이 오시나 봐요? 어, 저 영감탱이 말 좀 나눠봤는데 자식이 온다고 어찌나 나한테 자랑하던지. 역시 가족은 좋은 거네요. 아, 임마, 우리는 가족 아니냐. 갑과 을의 가족. 야, 떡 같으니라고.
아니 왜 병실을 브이아이피실로 안 하고 이런 이실로 하시는 겁니까? 이놈의 병원장이었어.
아니야, 아니야. 혼자는 너무 울적해서 내가 병원장한테 이인실로 부탁했어.
에, 아버지 이제는 죽으실 때도 됐으니까 재산을 물려주신 게 어떠신지요? <laughs>
아이, 이 녀석은 너한테 줄게 얼만데 또 돈 타령이냐, 이 녀석.
에이, 하나밖에 없는 자식한테 그깟 돈이 아까운 겁니까? <laughs> 이러시면 섭하죠 아버님. 이번 조선 선박 작업 자금 백억 정도가 더 필요합니다. 좀 보태주시죠 아버지. 예?
아이, 이 녀석, 내가 너를 잘 못 키웠다. 아버지 걱정을 안 하고 돈 달라고 온 거냐. 아이고. <laughs> 저런 못된. 참아라. 남의 가족 사이 함부로 끼어드는 건 아니란다. 다 사정이 있는 법. 아이고, 여기서 싸우시나 왜. 자자, 여기 앉아서 차라도 좀 드시고, 어? 그러고 가시지. 에이, 내가 미안할 때 이런 모습을 보이고. 에이, 영감이 미안할 게 뭐가 있나. 그나저나 저 싸가지 아들 내가 확 고쳐줄까? 에이, 내가 백 번을 시도해도 안 고쳐져. 지혜미 닮아서. 호호, 나는 고칠 수 있네. 저번에만 고쳐준다면 내 뭐든지 다 하겠네. 편히 눈 감아도 여한이 없다네.
자, 이거 입어라. 음, 이게 뭔가요? 다음 수업이다. 다, 다음 수업? 그래, 다음 수업. 그게 또 어떤 수업인지. 바로 재벌 연기다. 재벌 연기요? 그래, 이제부터 내 말 잘 들어라. 잘 들어보게. 저런 자식은 똑같이 양가품해줘야 돼. 에이, 어떡해. 자네를 보니 애를 오냐 오냐 곱게 키웠나 보군. 그치, 이름에 빠져서 돈이면 다 되는 줄 알았어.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했지. 그게 문제야. 이제부터 저 녀석이 대신해줄 거야. 정말 효과가 있을까? 똑같이 따라하면 반드시 <laughs> 나만 믿어봄세. 그렇게만 된다면 내가 뭐든지 다 들어주겠네. 에, 제가 재벌 아들 행세를 하라고요? 그치 그치. 오늘부터 넌 저 영감의 둘째 아들이다. 이 변호사가 다 도와줄 거야.
안녕하십니까. 회장님의 전문 변호사입니다.
이건 상속재산 분할합의서.
여기에 사인만 하시면 됩니다.
어? 이게 뭐야? 이게 도대체 무슨 망한 노인데? 노망이 들은 난 내 왜 생전 보지도 못한 녀석을 양자로 삼고 재산의 반을 준다고 그러는 거야?
아이, 그게 지금 이 회사도 반소유주가 되셨고 더군다나 지금 자택도 반소유주가 되셔 같이 사셔야 되는 최악의 조건이.
이, 이 뭐야 이놈의 노인네. 당장 차 폐기시켜.
에이, 그게 네, 백 미터 접근 금지 명령이 떨어졌습니다.
뭔데?
만약 회장님께 백 미터 이상 접근하실 시에 모든 재산이 둘째 도련님께 돌아간답니다. 어이, 참. 그리고 오늘 일곱 시 저녁에 저택으로 둘째 도련님이 들어가신답니다.
둘째 도련님이라고 말하지 마. 아버지한테 자식은 나 혼자야. 이놈의 노인네. 개미.
잘 부탁하네, 제이군. 아, 아, 네. 블랙카드 일세 필요할 때 쓰게 한도는 없네. 아, 이건 받아둬 어서. 필요할 때가 올 거야. <laughs> 내가 놀러가면 맛있는 거 좀 사줘라, 제이. 나 참, 수연이도 함께 간다. 너 혼자는 영 불안해서 말이야. 아, 네, 저야 고맙지만.
괜찮아요. 제가 도울게요.
제이가 저렇게 멋있었나? 바보, 난 정말 바보야.
그래, 잘 다녀와라. 아, 예. 자네, 이번 일 잘 좀 부탁할세. 만약 이번 일이 성사가 잘 되면 나도 부탁 하나 함세. 뭐든지. <laughs> 자, 그럼 고스름이나 한판 칠까? 아, 좋지. 전 백 원 어때? 예끼 노인네 백 원은 도박이야. 십 원으로 하지.
<laughs>
부지런히 가방 주시죠.
아, 그래 왔는가? 어, 지난번 병원에 있던 친구군. 어서 들어오게.
자, 시작하죠, 제이.
네.
내가 주겠어. 그 돈 다 내 거거든.
네가 사람이냐?
재벌 연기의 요소 중 우리나라에서는 극중 재벌이라 하면 우선 싸가지가 없어야 해. 이유 없이 그냥 싸가지, 악녀, 악노, 그냥 세상이 다 내 거고 세상이 불평불만 많은, 아 맞다, K라고 생각하면 되겠네. 그리고 돈을 휴지로 생각하면 돼. 그냥 이건 무한대야. 인심을 돈으로써. 그게 재벌의 요소 중 하나지. 그리고 항상 고개는 사십오 도로 치켜 세워 있어 보이거든. 거만해 보이고. 말투가 특히 중요해. 지난번 수업 때 배웠지. 보이스피싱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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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로 상대를 제압해라. 말투에 기름기가 껴있어야 해. 거만, 거들먹, 최대한 단답 짧게 상대를 신경 쓰게 해야 된다. 태연까지 이 모든 것들을 배우고 느낌이야. 연기에 몰두해라. 이번 미션이다. 천만 원 넘게 연습했다. 신물날 정도로. 그리고 K라는 쓰레기에 있어서 누구보다 잘할 수 있어.
아, 죄송합니다. 연기 중에 딸꾹질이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.
자, 시작하자. 뭐야 돼지. 어디서 말을 섞어 족보도 없는 게.
음, 이 새끼.